2021년 11월 3일 수요일 새벽 말씀 나눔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내가 네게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서 행한 표징을 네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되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어느 때까지 내 앞에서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 네가 만일 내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일 내가 메뚜기를 네 경내에 들어가게 하리니 메뚜기가 지면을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 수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네게 남은 그것 곧 우박을 면하고 남은 것을 먹으며 너희를 위하여 들에서 자라나는 모든 나무를 먹을 것이며 또 네 집들과 네 모든 신하의 집들과 모든 애굽 사람의 집들에 가득하리니 이는 네 아버지와 네 조상이 이 땅에 있었던 그날로부터 오늘까지 보지 못하였던 것이리라 하셨다 하고 돌이켜 바로에게서 나오니 바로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어느 때까지 이 사람이 우리의 함정이 되리이까? 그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소서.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까 하고 모세와 아론을 바로에게로 다시 데려오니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갈 자는 누구누구냐? 모세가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인즉 우리가 남녀노소와 양과 소를 데리고 가겠나이다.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와 너희의 어린아이들을 보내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 함과 같으리라. 보라, 그것이 너희에게 나쁜 것이리라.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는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이것이 너희가 구하는 바니라. 이에 그들이 바로 앞에서 쫓겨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 땅 위에 네 손을 내밀어 메뚜기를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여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모든 채소를 먹게 하라. 모세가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동풍을 일으켜 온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시니 아침이 되매 동풍이 메뚜기를 불어들인지라. 메뚜기가 애굽 온 땅에 이르러 그 사방에 내리매 그 피해가 심하니 이런 메뚜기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온 땅을 덮어 땅이 어둡게 되었으며 메뚜기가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채소와 나무 열매를 다 먹었으므로 애굽 온 땅에서 나무나 밭의 채소나 푸른 것은 남지 아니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 이르되 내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와 너희에게 죄를 지었으니 바라건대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하라. 그가 바로에게 나가서 여호와께 구하매 여호와께서 돌이켜 강렬한 서풍을 불게 하사 메뚜기를 홍해에 불어넣으시니 애굽 온 땅에 메뚜기가 하나도 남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출애굽기 10장 1절에서 20절 말씀. 샬롬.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은총이 또 축복하심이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애굽에 내려진 여덟 번째 재앙에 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여덟 번째 재앙을 살펴보는 것에 앞서 몇 가지 질문을 던져보고자 합니다. 왜 메뚜기 떼일까요? 또 이건 어떤 의미의 재앙이라 부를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가지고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혹시 메뚜기를 좋아하십니까? 드셔보시기는 하셨죠? 요즘은 메뚜기가 반찬으로 나와 먹을 수 있게 된 게 잘 이렇게 없긴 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국민학교 시절, 저는 초등학교가 아니라 국민학교를 나온 세대니까요. 제가 국민학교 시절 도시락 반찬에 한 번씩 메뚜기가 등장하곤 했습니다. 저희는 이제 급식이 아니라 도시락을 싸 먹었기 때문에 집에서 싸가는 도시락에 메뚜기 반찬을 싸오는 친구들이 있었고, 저 또한, 저희 어머니 또한 몇 번인가를 반찬에 싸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 덕에 즐겨 찾아 먹진 않지만 그 메뚜기가 나온다고 해서 혐오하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번데기 같은 느낌이죠. 그런데 이 메뚜기가 고대 근동에서는 매우 심각한 재앙이었던 것 같습니다. 요즘도 아프리카나 중국 같은 국가에서 한 번씩 메뚜기 떼가 창궐해서 그 어떤 지역을 초토화시켰다라는 뉴스들이 몇 년에 한 번씩 등장하는 것으로 기억합니다. 이 메뚜기 떼가 등장한다는 것은 고대에 살던 사람들에게는 생존과 관련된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그래서인지 메뚜기 떼는 사실은 애굽에서도 어떠한 한 신에게만 이렇게 국한되어진 게 아니라 생존과 관련된 문제였기 때문에 이 메뚜기 떼를 놓고 여러 신들이 복합적으로 관계하고 있는 것으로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서를 잘 읽어보면 사실 오늘 여덟 번째 내려진 재앙이 메뚜기 떼에 의한 재앙이지만 그 재앙이 대상이 되는 것은 메뚜기 떼가 아니라 오히려 땅에 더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발견할 수 있습니다. 모세가 재앙을 위해 손을 뻗는데 하늘을 향해서가 아니라 땅을 향해 손을 뻗는다든지, 메뚜기 떼가 먹은 작물이 땅에 있는 작물이라고 표현한다든지, 특별히 13절에는 바람을 이용해서 메뚜기 재앙이 향하게 되는 곳을 그 땅, 다시 말해 애굽 땅이라고 지칭하고 있고, 또 14절에서는 애굽의 모든 땅 위에 애굽의 모든 영토에 내려앉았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으로 볼 때 결국 메뚜기가 주인이 아니라 바로 이 애굽의 땅이 주인이고 이 땅을 향한 선언이 하나님의 선언이라고 우리는 읽어야 이 말씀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왜 땅일까요? 전통적으로 나일강 이 삼각주 지역은 문명의 태생이 일어난 곳일 만큼 비옥하기 그지없는 땅입니다. 애굽은 이 비옥한 땅의 소출을 통해서 당대의 가장 강력한 군사력을 가질 수 있었고, 이 군사력을 바탕으로 누구도 상대하지 못할 엄청난 문명과 엄청난 크기의 제국을 이루었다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애굽에서의 땅은 애굽이란 제국을 유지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수단이 됩니다. 이 땅이 사실은 애굽의 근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는 우박의 재앙을 통해 많은 사람들과 가축과 식물들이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애굽의 그 땅이 가지고 있는 풍요로움을 믿고 있었고, 하나님은 이 부분을 메뚜기 떼라는 것을 이용하여 그들의 믿음, 즉 제국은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그들의 교만함의 근원을 허물고자 하셨던 겁니다. 애굽이란 나라가 누리는 풍요로움의 기반, 그들이 그들의 그 근원으로 여기고 있는 그것, 너희가 그 많은 재앙 앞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알지 못한 채 여러 신 중에 하나로만 여기는 그 이유가 바로 너희가 믿는 그 땅의 풍요로움 때문이라는 것. 그렇기에 하나님의 그 손짓 한 번으로 그런 것들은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 너희가 영원히 변치 않을 것이라고 믿었던 그 풍요로움은 결코 사라지지 않으리라 여겼던 그 모든 것도 하나님 앞에서는 자랑하거나 드러낼 것이 되지 못한다고 오늘 하나님이 보여주고 있는, 선언하고 계신 일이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저는 말씀을 묵상하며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더 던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여기까지만 말하고 하나님만이 모든 풍성한 풍요로움의 근원입니다. 내지는 하나님은 우리가 교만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기를 원하십니다. 로 말씀을 끝맺으려고 했습니다. 물론 오늘 말씀은 이것도 다 포함됩니다. 그런데 말씀을 묵상하며 몇 가지의 질문들이 더 떠올랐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행하시는 하나님은 무자비한 분이 아니신가? 이스라엘을 위해서라면 모든 애굽 사람들이 죽어도 되는 것인가? 만약에 그렇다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있는가? 기독교는 사랑과 화평과 평화의 종교라고 우리는 배워왔는데 오히려 하나님만을 믿으면 되는 아집 가득한 그들만의 종교가 되는 것은 아닐까? 오히려 전쟁과 분쟁의 종교라고 불러야 하지 않을까? 라는 질문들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자연스럽게 이스라엘 편이 됩니다. 그러니까 선한 것들의 편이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벌하실 때는 하나님의 편에서 성경을 읽다가 애굽과 이스라엘 문제가 나오면 이스라엘 편에서 애굽을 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잘 되면 왠지 통쾌하고 망할 위기에 처하는 것을 보면, 애굽이 망할 위기에 처하는 것을 보면 그래 정의는 살아있어 를 외치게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정말 정말 성경은 그렇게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 것일까요? 중고등학교 시절 수학 시간만 되면 선생님들이 아이들에게 나온 문제를 풀어보라고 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잘 풀면 괜찮은데 이렇게 틀리면 엉덩이를 한 대 맞거나 손바닥을 한 대 맞거나 머리에 꿀밤을 한 대 맞고 끝이 날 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유독 수학 선생님들이 번호를 부를 때 그 날짜를 기반으로 해서 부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3일이니까 3일이면 3번, 13번, 23번, 33번, 43 이런 식으로 나와서 불러서 문제를 풀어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수학 과목이 든 날은 내가 그 번호에 해당한다면 집에서 이렇게 문제를 한 번 더 풀어보고 가거나 아니면 답을 외워가거나 이렇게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그러다 한 번씩 이제 5번 이렇게, 3번 이렇게 불러놓고서 그 앞에 뒤에 이렇게 나와 풀라고 할 때들 있죠. 근데 그럴 때 걸리면 낭패를 보기도 하는데, 만약 학생들이 선생님을 오해하고 있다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선생님이 3번을 부르는 이유는 13번, 23번, 33번을 부르는 이유는 바로 그날이 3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3일이라서 3번을 불렀음에도 불구하고 선생님이 3번을 유독 사랑하고 애틋하게 여기며 3번에게 온갖 애정을 쏟는다라고 오해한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질투를 하게 된다면, 그 3번을 미워하게 된다면 문제가 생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말씀을 읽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는 수많은 성경의 이야기들을 하나님이 이스라엘만을 사랑해서 행하신 일들로 우리가 읽어낸다면, 우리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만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는 이야기로 오해하여 우리가 읽는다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자신들만을 특별히 더 사랑하시고 자신들만을 특별하게 선택하셨다는 착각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빠져 있습니다. 이방 사람들은 하나님은 이스라엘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오해 아닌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우리에게 전하는 하나님은 히브리인들의 하나님, 즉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창조 섭리 안에서 하나님을 믿던 하나님을 떠났던 관계없이 하나님의 모든 연약한 자들의 하나님이라고, 모든 연약한 것들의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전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따라서 이스라엘만을 사랑하고 애굽을 미워하셔서 또는 하나님이 무자비하시거나 화가 많으신 분이어서 이렇게 재앙을 아무렇지도 않게 내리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궁극적인 이유는 하나님을 따르는 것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이 이 땅에서 우리가 가장 하나님 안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은혜와 평강과 화평을 누리며 하나님의 그 창조 섭리 안에서 우리가 기쁨과 행복과 감사를 온전히 경험하며 살 수 있는 오직 가장 빠르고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깨닫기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그곳 안에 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선생님이 3일날 3번을 부르는 것은 3번이 공부하기를 원하는 거지 3번을 때리고 싶어서가 아닙니다. 주님이 재앙을 주셨던 이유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애굽 사람들과 바로와 거기 있는 모든 것들이 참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알고 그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다는 겁니다. 왜 순종하기를 바라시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그 창조 섭리 안에서 가장 기쁨과 행복과 감사와 소망 속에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며, 그렇게 살아가면서 우리가 가진 것들을 서로 나누고 사랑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의 그 선한 목적에 따라 창조받은 자들이 해야 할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것을 우리가 깨닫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이 일을 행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한 애굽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재앙을 내려주시는 거지 그들이 멸망하기를 바라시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와 같은 재앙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놓치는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그 재앙만 놓고 하나님을 판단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재앙 이전에 애굽 백성들에게도 하나님의 풍요로움을 허락하셨고, 이 재앙 이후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에게 하나님의 그 따뜻함과 풍요로움을 베풀어 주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생각하지 못합니다. 애굽 역사에 애굽이 메뚜기 떼의 습격이나 불과 우박의 재앙으로 나라가 멸망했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애굽의 멸망을 원하셨다면 이와 같은 방법을 사용하지 않으셨을 겁니다. 오히려 반대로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분입니다. 8번의 재앙을 통해 하나님은 자신이 어떤 분인지 그리고 무엇을 원하는지를 계시하고 계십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것들을 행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이 땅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가 행복을 누리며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에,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이상의 것을 원하시지 않으십니다.
첫 번째 재앙부터 여덟 번째 이적이 일어날 동안, 재앙이 일어날 동안 하나님은 한 번도 모세를 채근하거나 닥달하지 않으셨습니다. 말씀을 가만히 읽어보면 하나님이 모세로 하여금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을 알리라는 사명을 주신 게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르라는 역할만을 맡았습니다. 활을 들라면 들고, 말을 하라면 가서 말을 하고, 손을 뻗으라면 뻗는 것, 이게 모세에게 주어진 일입니다. 그냥 하나님의 하시는 일에 순종하는 것, 순종하는 마음으로 따르는 것, 그것만을 모세에게 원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애굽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알리라는 사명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알려야 하는 책임을 짊어지게 한 것도 아닙니다. 이스라엘에게 그리고 애굽에게 하나님을 알리는 것은 모세가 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세상을 구하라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그냥 하나님 말씀 안에 순종하라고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기만을 원하십니다. 하나님 만드신 창조 세상 안에서 우리가 함께 더불어 어떻게 하면 함께 살아갈지를 고민하고 그 안에서 서로 사랑하며 살기만을 바라신다는 것. 그리고 그 삶이 기쁨과 감사와 소망으로 가득 차기를 바라신다는 겁니다. 그것으로 세상을 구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몫입니다. 사랑에 순종하는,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를 어떻게 쓰실지는 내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디 오늘 하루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그 이끄심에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의 기쁨과 감사와 행복이 넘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가만히 지켜봅시다. 잠잠히 바라봅시다. 그리고 그 일하심이 나의 눈에 보이고 나에게 경험되는 복된 날이 오늘 여러분의 삶 앞에 펼쳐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 아니 행하시는 그 일에 감사와 찬양을 보냅시다. 그거면 족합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들으시는 모든 분들에게 오늘 하나님 말씀 안에서 그 순종함을 통해 여러분의 삶이 기쁨과 감사와 소망으로 가득 차고 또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사랑을 나누며 베풀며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로 인하여 여러분의 삶이 충만해지시기를 또 하나님 안에서 충만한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뜻은 온데간데 없고 나만의 생각대로만 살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하나님 우리가 기억하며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에서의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그 창조 세계 안에서 우리가 기쁨과 감사와 소망 속에 모든 피조물들이 서로 가진 사랑을 나누며 사는 것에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신뢰하지 못하고 자꾸만 우리 힘으로 무언가를 하려고 애쓰다가 무너지기 일쑤입니다. 하나님, 그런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묵묵하게 주어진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면서 나의 힘으로 무언가를 하기보다 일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에 우리의 눈과 마음을 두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그로 인하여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그 일을 잠잠히 바라보고 또 그 일들이 나의 삶에 경험되어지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이 세상을 굳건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